Received orders given. Expect results. It's Airdrop Sniper here.
네, 안녕하세요. 에어드랍 스나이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불장이 끝나면 어떤 식으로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준비하는 것들을 모두 풀어버리는 영상이고요. 제가 그동안 열심히 공부한 지식들이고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까지 만든 영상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들만 모았으니까 영상 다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는 김치 프리미엄으로 이제 달러 매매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예전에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제 예전에는 정말 김프가 30%랑 50%까지 가고 그래가지고 이제 김프매매 수익률이 정말 장난 아니었었는데 현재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아직 꽤 괜찮은 수익이 가능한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하는 김프 매매법은 이제 빗썸에 있는 USDT를 활용하는 방법이고요. 이게 예전에는 없어서 해외 거래소로 보냈다 다시 받고 하는 방식으로 했었는데 현재는 빗썸에 있는 걸로 이제 바로 사고팔고 가능해서 이걸로 바로 진행해 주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네, 이건 많이 알고 계시다시피 김프가 낮고 달러가 저점일 때 이제 많이 사주시고 김프가 높고 달러가 고점인 것 같다 싶으면 팔아주시면 되는데 중간에 김프가 꼬일 때까지 기다리는 부분이 있는데 USDT로 환전한 거는 이제 해외 거래소로 보내셔가지고 staking까지 진행하시면은 추가 이자 수익까지도 얻으실 수 있으니까 이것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김프 매매법에 대해서 좀 기술적인 부분 얘기해 드리자면 저는 차트랑 지표를 좀 보는 편인데요. 네, 이제 TradingView 사용하시면 이제 TradingView USDT 빗썸 차트 들어와 주시면 되시고요. 타임 프레임은 한 4시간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RSI를 저점 고점 이제 화살표로 뜨게끔 설정을 해놔서 보기 편하게 해놓은 상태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손해 보는 구간이 거의가 아니라 아예 없는 수준으로 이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처음부터 보시면은 이제 기간은 한 달도 안 되게 이제 소요가 되는데 이 구간에서는 한 4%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것 같고요. 4%만 해도 한 달에 4% 정도 수익을 얻는 거는 정말 이렇게 안정적으로 리스크 프리하게 얻을 수 있는 건 정말 정말 괜찮은 매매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여기서도 보시면 이 구간에서는 그냥 달러로 보유해 주시면서 그냥 버티기만 해주셔도 달러는 어차피 올라오게 돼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다시 매도해 주시면은 이제 1.5% 이렇게 먹으실 수 있고 이 구간에서는 3% 먹으실 수 있고 여기서 보시면 이거는 4%.
여기서는 이제 5% 이런 식으로 거의 한 달, 두 달 간격 사이에서 짧게는 몇 주 사이에서 이렇게 4%, 5%, 3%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매매법이 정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김프 매매법은 꼭 테스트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김프 매매법 관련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이제 선현물 매매법이라고 있는데, 이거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이제 김프가 낮을 때 국내 거래소에서 현물 잡으시고 이제 동시에 해외 거래소에서 선물 숏 잡아주시고요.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서 김프가 꼬이고 이제 고점이라고 보이시면은 이제 현물이랑 선물 포지션 둘 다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매매법으로는 이제 그 김프 오른 만큼의 김프를 이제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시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funding fee까지 먹으실 수 있는 방법인데, 이거는 조금 더 까다롭기도 하고 이제 숏 청산에 대한 그 리스크도 조금 있을 수 있어서 이거는 어느 정도 더 추가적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시고 접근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는 어떻게 보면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작업인데요. 저는 앞으로 이제 10년 목표를 비트코인을 최대한 많이 축적하는 걸 목표로 두고 있고, 이제 앞으로도 계속 우상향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어서 이번 불장이 끝나고 이제 crypto winter가 다시 오면 또 비트코인을 축적할 생각인데요. 정말 운 좋게도 타이밍 나쁘지 않게 들어가서 이번 불장에 이제 비트코인으로 좀 큰 수익을 얻었는데, 다음 불장에는 더 좋은 타이밍으로 들어가서 줍줍해 볼 생각입니다. 네, 제가 그동안 TradingView 사용하면서 이런저런 지표들 엄청 많이 사용해보고 이제 선물, 현물 모두 해봤었는데 그다지 100% 확신을 가질 만한 지표는 찾지는 못했는데 생각이 든 게 이제 이런 볼륨이랑 가격만으로 정해지는 지표를 신뢰하기보다는 비트코인에서는 온체인 데이터를 신뢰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다라는 결과를 내린 상태이고요. 네, 제가 주로 보는 온체인 데이터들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사이트 링크들은 모두 설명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Pi Cycle Top Indicator고요. 이거는 각 사이클의 저점이랑 고점을 보는데 좀 좋다고 생각하는 차트고요. 파란색 이제 구간이 저점, 노란색 부분이 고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파란색 구간이 시작되는 저점에서 이제 분할 매수를 시작해 주시고, 노란색 부분이 시작되는 시점에서 분할 매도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MVRV. 이거는 엄청 유명한 온체인 데이터죠. 비슷한 맥락으로 이제 초록색 부분에서 분할 매수, 빨간색 부분에서 분할 매도 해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NUPL, 이거는 미실현, 순, 손실, 그리고 손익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것도 빨간 부분에서 분할 매수, 파란 부분 아니면 초록 부분에서 분할 매도.
네, 네 번째 SOPR, 이거는 파란색 부분에서 분할 매수, 노란색, 빨간색 부분에서 분할 매도. 이렇게 저는 4개의 온체인 데이터를 주로 보면서 이제 crypto winter가 왔다는 걸 판단하고 이제 다시 줍줍할 생각입니다. 네, 드디어 마지막까지 왔는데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 역시 airdrop입니다. Airdrop은 불장이든 bear장이든 계속 기회가 있는 작업인데요. 제 사이트에서 소개해드리고 있는 작업은 저는 이제 소액이든 아니든 다 참여해보고 있는 상태이고, Next Hyperliquid가 이 중에는 안 나올 수 있어도 계속 하다 보면 분명 하나는 얻어 걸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참고로 이 사람은 유명하죠. 이제 하이퍼리퀴드 에어드랍 작업으로 45억 받은 사람인데, 분명 저희도 모두 계속 airdrop 하다 보면은 이런 초대박 프로젝트가 분명히 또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하이퍼리퀴드 아주 보기 좋게 놓쳐버렸습니다. 네, 그럼 제가 불장이 끝나면 이제 어떻게 준비하는지 정말 하나도 감추는 거 없이 모두 소개해드렸고요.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이 별거 없는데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2025년도 어느새 이제 한 달이 다 지나갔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기까지 저는 에어드랍 스나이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